이제 날씨가 뭐 이렇게 그냥 별로 별로 안 덥네 이제 밤 되니까.
너네들도 새로운 사진.
이제 좀 있나?
아, 근데 오늘 구름 많이 껴가지고 뭐가 별로 배는 게 없다.
그러게.
어.
색깔은 예쁘다.
어. 쭉 돌아서 가보자 저기. 여울로에서 연결되는 길 있으면 딱 좋은데 그러면 딱 그 식당 가기에.
근데 그러면 어유 바비큐 뭐 하나 주는데.
아, 오늘 선셋 바베큐 한다라는 거?
보고 아,
찍었어. 어머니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
그 동영상 찍으면서라도 사진 찍을 수 있지.
예, 네, 그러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아, 여보 일로 와 사진 찍자.
아, 예쁘다.
같이 찍자.
일로 와봐. 어머니, 어머니도 와보세요. 아, 등져도 잘 나와. 걱정 마요.
가리시오, 가리시오.
찍었어.
이 정도면 그냥 길게도 한번 찍어요.
응.
잠시만요.
근데
역광으로 살짝, 응.
아니 근데 뒤에 저게 안 나왔, 아, 나왔네.
응, 그래도 이거.
약간 뭐
오, 이쁘. 잘 됐어. 근데 너는 왜 이렇게 그, 안, 뭐 환하다 이렇게 화면이?
뭐가요?
화면이 환해?
화면이? 뭐 아닌데?
그 성균이 있으니까.
아, 제가 화면 어둡게 해놔서 그래요. <laughs>
어, 그런 거야?
네.
음.
니네도 찍어라. 니네는 많이 찍었어.
둘이서 봐라. 내가 그걸로 한번 찍어줄게.
아니야, 이걸로. 자, 이걸로
아, 이걸, 응.
어, 어.
여기 이, 이, 이 버튼, 이 버튼 누르면 찍혀요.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예, 찍어봐요.
자,
이쁘다.
찍었어?
아니, 다시.
많이 찍었어.
너무 너무 아, 이거 너무 어디까지 저 어디까지 들이대는 거야? 배경이 나오게 찍어야지.
아,
아, 좀 이따 보겠어.
배경 나오게, 배경 나오게 다 찍었어.
알았어. 아, 좀 이따 어떻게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보겠어.
저쪽에서 찍자. 야, 여기, 여기.
얼굴 더 환하게 하는 건데, 포토샵으로
어디 어디 어디.
아, 야자나무 배경으로
뽀샵 해줘.
응.
찍.
아, 그래 그래요.
자기야, 너무 가지 말고.
잠깐만. 야자수 나오게 하나 찍을게 또. 약간 어둡긴 하다. 됐어, 이거 나중에 보정하면 돼.
아이고.
자기 거 이거 일부러 뒤에 광을 더 때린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광 안 때렸어.
오, 잘 나왔다.
응.
근데 아버님이 눈을 감으셨어요.
응, 응.
그랬어?
<laughs>
다시.
응.
다시 찍을까요?
다시, 다시, 다시.
응, 응.
요즘 구글 폰은 뒤에 광하고 앞에 광 나눠서 조절할 수 있더라고.
응. 어, 그래.
나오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을 이렇게 하고, 고개만, 고개만 이렇게 들으라고.
어. 됐어요.
이제 눈 안 감았어?
이렇게 옆에다가 석양을 놓고 옆에다 야자를 뒀어요.
오,
우리, 우리 너희들 좀 누구 번 찍어달라 그자.
응.
뭐, 네, 네 시?
어.
셀카봉 돼요?
<coughs> 잠깐만 찍어도 돼.
셀카봉으로 찍어. 일로 와봐.
그럼 일단 잠깐 일단 끊어볼게.
응, 일로 와.
응.